제 106편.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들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잊지 말고 기도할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경험들을 겪게 됩니다. 옛부터 젊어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했습니다. 억지로 고생할 필요는 없지만 고생은 우리를 성숙하게 만듭니다. 이런 경험은 우리의 삶에 지혜를 줍니다. 생각을 깊이 하게 하고 또 처신을 신중하게 하고 이해심을 깊게 가지게 해줍니다. 특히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마움을 줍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런 고마움을 금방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대한 신뢰도 잊어버렸습니다. 6절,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7절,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이 범한 악은 바로에게 행하신 10가지의 기적을 금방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홍해 앞에서 불평하고 말씀에 거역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을 잊어버렸을까요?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잊지 않고 기도해야 할 세 가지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보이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1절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고백은 고난을 많이 겪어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걸어온 걸음을 돌아보니 결론적으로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라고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두려움이 없고 든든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하여 선하시고 인자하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날마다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은 주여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4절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복 중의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기억됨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누구보다 이 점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로부터 기억된다는 것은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분명 은혜이고 복입니다. 학생이 선생님으로부터 사랑을 받고 총애를 받는다는 것 참 축복입니다. 또 직장에서 좋은 사원으로 이렇게 기억되는 것도 참 은혜입니다. 또 교회에서 좋은 성도로 기억되는 것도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기억되는 일이 중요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그의 조카 롯을 구원하셨습니다. 오늘 누가 나를 기억하고 알아줄 때 우리는 얼마나 행복합니까? 누가 나를 기억해 준다는 것만 해도 참 감사한 일인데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오늘 여호와여 은혜로 나를 기억하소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기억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내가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5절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과 성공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자랑해야 합니다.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하고 잘 되어서 사람들이 그 비결을 물어볼 때 주님의 도우심을 자랑할 수 있다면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간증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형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문제가 회복되고 건강이 회복되고 여기저기 기쁜 소식들이 들려와서 주님을 간증하고 자랑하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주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보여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형통을 통하여서 주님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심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